안녕하세요. 기상청 내일 날씨 예보 분석관 변가영입니다. 오늘은 꽤 더위를 느낄 수 있는 하루였습니다. 다만 오늘 밤까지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도 있겠고 동풍으로 인해 동해안에는 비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도 오늘처럼 더위가 느껴지는 하루가 되겠는데요. 아침, 저녁으로는 비교적 선선하겠습니다. 경상 동해안과 전남 남해안, 제주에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면서 동해상과 남해상은 물결이 매우 높은 곳이 있겠고요. 서해상은 바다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 천둥, 번개와 돌풍이 치는 곳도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 아침까지 일부 내륙에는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요. 강원 산지는 낮은 구름으로 인한 안개가 예상됩니다. 전국 기온 알아봅니다. 내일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은 아침 기온과 비슷한 낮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십오에서 이십이 도, 낮 기온은 이십오에서 삼십이 도 분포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폭염특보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내려져 있고 체감온도는 삼십삼 도 내외가 되겠습니다. 서울은 이십에서 삼십일 도, 강릉은 십팔에서 이십칠 도, 대전은 십팔에서 삼십 도, 대구는 십팔에서 이십구 도, 부산은 이십일에서 이십팔 도를 보이겠습니다. 그럼 위성과 레이더 일기도를 통해 내일 날씨 알아봅니다. 먼저 위성과 레이더 영상을 통해 오늘 밤까지 날씨 살펴봅니다. 고기압의 영향권 아래에서 현재 전국 대부분이 구름 조금 낀 상태에 이곳저곳에서 많이 올라간 기온으로 인해 대기 불안정이 강해져 소나기 구름이 피어오르는 곳이 있습니다. 강수량이 많지는 않지만 짧은 시간에 집중적으로 강수가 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뿐만 아니라 강원 영동을 포함한 동해안으로는 불어오는 동풍으로 인하여 비구름이 생성된 상태입니다. 이 비는 지속적으로 조금씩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강수 지역을 살펴보시면 오늘 밤까지 강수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강수량은 소나기의 경우 전라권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충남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서울, 인천, 경기 서부와 겨-, 경북 서부 내륙, 제주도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강원 내륙은 오 밀리미터 내외가 내리겠고요. 동풍에 의해 경북 동해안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강원 북부 동해안과 강원 산지는 오 밀리미터 내외, 울산은 오 밀리미터 미만, 부산은 빗방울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작은 우산 준비하시거나 비를 만나면 그칠 때까지 잠깐 비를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일기도를 통해서 내일 기압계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지상 일기도와 지상 바람 예상장인데요. 고기압의 영향권 안에 들면서 전국 대부분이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바람의 방향은 고기압 흐름에 따라 대부분 동풍을 이룰 것으로 보이는데요. 따라서 동풍이 직접적으로 유입되는 강원 영동과 경상권 해안에는 대부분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특히 이 동풍이 이루는 팬 현상으로 인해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기온이 꽤 올라가겠는데요. 오늘은 이 팬 현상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팬 현상이란 바람이 산맥을 넘으면서 건조해지고 기온이 올라가는 현상을 말합니다. 따라서 내일 최고 기온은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꽤 오르겠지만 건조한 바람이 부는 곳이 많겠습니다.
남쪽과 동쪽 바다에는 풍랑특보가 내려져 있는 곳이 많습니다. 그 밖에 남해상과 동해상에도 차차 풍랑특보가 확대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또한 경상권 해안에는 강풍특보도 내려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일본 인근의 자리를 잡고 서서히 이동하고 있는 제십삼 호 태풍 윈웽이 서서히 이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 킬로미터 부근의 바람 흐름을 나타내는 유선장을 보시면 이렇게 경상 해안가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며 북동풍 계열로 유입되는 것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직접적인 영향은 없겠지만 바다와 해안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높아져 파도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따라서 해안가 출입은 자제해 주시는 것이 좋겠고요. 경상 해안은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부는 곳도 있겠으며 전남 남해안과 제주도 해안에도 바람이 순간적으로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동해 남부 해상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칠 가능성이 있으니 안전사고에도 유의해 주십시오. 안개 전망도 간단히 살피고 갑니다. 낮은 구름대가 유입되는 강원 산지에, 그리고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강원 내륙과 충북, 전북 내륙, 전남권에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요. 그 밖에 내륙 지역에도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특히 해안에 인접한 도로와 교량, 내륙의 강이나 호수 주변에서는 주변보다 안개가 더욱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차량 운행 시 감속 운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다에는 서해상에 바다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온입니다. 현재 전라권을 중심으로 폭염특보가 나 있습니다. 내일 최고 기온도 이 지역을 중심으로 삼십 도를 넘기는 곳이 많겠고 체감온도는 삼십삼 도 내외를 보이겠는데요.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한 곳이 많지만 낮에는 햇볕이 강하니 가벼운 모자나 양산 준비해 주시면 좋겠고요. 건강관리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내일 날씨였습니다.